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재정절벽 협상 시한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아직까지 협상 논의가 안개 속을 헤매고 있습니다. 존 베이너 공화당 하원 의장이 협상에 어떠한 진전도 없었다는 부정적인 발언을 다시 한번 내놨는데요. 이런 가운데 발표가 됐던 미국의 경제 지표 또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크게 관심을 모았던 십일월 비농업 부문의 취업자 수가 발표됐는데요. 십사만 육천 명 증가했고 십일월의 실업률은 사 년 내에 최저를 기록하는 호조를 나타냈습니다. 반면에 십이월의 소비심리 지수가 다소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하락으로 마감을 하면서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다우 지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상승이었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오른 만 삼천 만 삼천백오십오 포인트에 마감을 했는데요. 하루 동안의 움직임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는 장중 내내 상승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만 삼천칠십이 포인트에서 만 삼천백오십칠 포인트 사이에서의 등락을 거듭했는데요. 다우지수는 장중 고점 라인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오른 구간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업종별로도 역시 상승한 업종이 많았고 전 업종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세한 흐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주의 흐름이 가장 좋았습니다. 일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고요. 이어서 기술주 역시 영 점 팔 퍼센트의 긍정적인 흐름, 산업업종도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업종별로는 전 업종이 상승한 가운데 하락한 종목이 몇몇 있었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퍼센트대로 하락하면서 부진한 흐름이었고 반면에 금융주의 강세 속에 제이피모간 체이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각각 일에서 이 퍼센트대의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다우존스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이 밖의 특징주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지 앵커가 전해드립니다.
네, 특징주로는 맥도날드 꼽아봤습니다. 소매주도 최근에 흐름 양호한데요. 월 고점 부근에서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날도 상승권에서 거래가 마감이 됐습니다. 영 점 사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거래가 마감이 됐는데요. 투자은행의 제니 쪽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이날 상승권에서 마감한 종목 맥도날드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나스닥 지수 흐름도 확인해 주시죠.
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의 흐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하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영 점 삼팔 퍼센트가 밀리면서 이천구백칠십팔 선의 나스닥 지수가 종가를 형성했는데요. 하루 동안의 움직임 역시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장 초반에 잠시 상승권에 머물렀던 증시가 이내 하락으로 반전을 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금요일장 열 시 반 구간에 하락 반전한 이후의 흐름 꾸준하게 이어가는 구간에서 나스닥 지수가 마감을 했는데요. 영 점 삼팔 퍼센트 내린 이천구백칠십팔 선에 마감을 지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상승이었는데요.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른 천사백십팔 선에 마감을 했습니다. 하루 동안의 움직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개장 초반의 움직임이 가장 좋았고 이후에는 탄력이 다소 둔화된 구간에서 마감을 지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른 천사백십팔 선에 마감을 했습니다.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 역시 혼조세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미국 쪽에서의 경제 지표가 혼조 양상을 띄었고 특히 독일 쪽에서는 이 중앙은행인 분데스방크가 내년에 경제 성장률을 영 점 사 퍼센트로 예상하면서 기존 전망치보다 크게 하향 조정한 점이 부담으로 작용하며 독일 증시가 하락했습니다. 독일 증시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증시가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닥스 지수 영 점 이 퍼센트 내린 칠천오백십칠 포인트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하루 동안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장 계속해서, 어, 좀 하락으로 반전한 이후의 흐름을 이어가면서 상승으로 다시 한번 반전하는 듯 시도를 하는 듯 했지만, 어, 이내 좀 역부족한 모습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결국 영 점 이 퍼센트의 조정으로 닥스 지수가 칠천오백십칠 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업종별 등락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로는 혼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필수 소비재가 일 퍼센트가 넘게 밀렸고요. 통신업종 역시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부진한 흐름이 기록됐습니다. 자, 필수 소비재가 하락한 가운데 헨켈이 이 퍼센트가 넘는 조정을 받았고요. 머크사가 역시 이 퍼센트대 조정, 티센그루프가 이어서 일 점 구 퍼센트대의 부진한 흐름을 기록했습니다. 통신주의 부진 속에서 도이체텔레콤 역시 일 점 오 퍼센트의 조정을 받았는데요. 독일 닥스 지수의 특징주 흐름 조금 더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지 앵커가 전해드립니다.
이날 전반적으로 금융주의 흐름이 좀 약했습니다. 독일 중앙은행 쪽에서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 하향 조정했던 악재가 하나 있었고요. 여기에다가 도이치방크 같은 경우는 자사주 매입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 점 또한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도이치방크가 일 점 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기록하면서 이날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유럽 증시도 확인해 주시죠.
네, 이어서 영국 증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치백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오른 오천구백십사 포인트의 푸치백 지수가 마감을 했는데요. 하루 동안의 움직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후반에 들어가면서 상승 반전한 이후에 탄력을, 어, 키워갔습니다. 어, 그 이 부분보다는 조-, 다소 타-, 상승 탄력이 둔화가 됐는데요. 영 점 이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푸치백 지수가 오천구백십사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역시 상승이 우세했습니다. 어떻게 드러났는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 업종만이 하락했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의 조정을 받았고요. 이외에 가장 크게 상승한 업종은 산업업종이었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오른 구간에서 마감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막스앤스펜서가 일 퍼센트대 하락한 것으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존슨 매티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대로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프랑스 캐크 지수의 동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지수 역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대 강보합권에서의 마감이었는데요. 영 점 일일 퍼센트 오른 삼천육백오 포인트의 캐크 지수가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하루 동안의 움직임 차트를 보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마지막에 앞서 보셨던 영국 증시와 마찬가지로 상승 반전을 했고 그 부분보다는 탄력이 다소 둔화된 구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프랑스 카크 지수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삼천육백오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업종별 등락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상승이 우세했습니다. 일 퍼센트대로 상승한 업종이 바로 금융업종이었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반면에 에너지 업종은 영 점 오 퍼센트대에 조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주의 강세 속에 소시에테 제네랄이 이 퍼센트가 넘는 강세를 기록했고요. 반면에 알카텔 루센트는 이 점 구 퍼센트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상품 시장의 동향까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러 인덱스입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오른 팔십 점 사십 센트에 마감했고요. 미국채 십 년물은 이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유가 동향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블유티아이입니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팔십오 달러 구십삼 센트에 마감했고요. 브렌트 역시 영 점 영일 퍼센트 소폭 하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값입니다. 금값은 영 점 이 퍼센트 오르면서 천칠백오 달러 오십 센트에 마감했습니다. 글로벌 장마감 동향이었습니다.
네, 미국과 유럽의 마감 상황 그리고 국제유가가 소폭 하락했다는 소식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